아이가 자페스펙트럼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아이에게 언어치료, 감각통합치료, ABA 치료를 권고했다. 난 이제 무엇을 해야되나? 우선 네이버 카페부터 가입하자. 발달장애. 여기가 규모가 제일 크다. 카페에 가입을 하자. 여자만 가입할 수 있다. 어? 검색이 되네. 부천 언어치료. 어? 바우처 가능한 치료센터. 근데 센터 이름을 초성으로 공유하고 있다. 기역, 티읕, 이응 센터? 안 되겠다. 집 근처부터 찾아봐야겠다. 자, 네이버 지도에서 찾아봤지만 뭐지? 이름만 봐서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다. 안 되겠다. 제일 급한 장애통합 어린이집부터 알아보자. 경기도 육아종합지원센터. 집 근처는 갈 수 있는 곳이 없다. 그나마 가까운 동네에서 알아봐야겠다. 아, 너무 많은데. 이거 지도에서 편하게 볼 수 없나?
여보, 특수학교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특수학교. 부천 특수용접학원? 부천 성인문해학교? 아, 이런 학교도 특수학교네. 발달장애 특수학교는 어떤 거지?
여보, 다 찾아봤어? 애기 목욕 좀 시켜주면 안 돼?
어, 알았어. 내일 좀 더 찾아볼게. 좀 복잡하네.
나중에는 이런 거 한 번에 찾아볼 수 있는 데가 생기지 않을까?
그러게, 그랬으면 좋겠다. 요즘 발달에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요. 지난 몇 년 동안 돌이켜보면 공공기관이나 업체에서 관련된 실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습은 찾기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의사 출신의 CEO가 만든 키블이라는 사이트에서 발달지연, 발달장애 아동을 위한 치료센터, 병원, 보육기관, 학교, 그리고 체험 프로그램까지 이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소개하려고 해요. 정말 좋았던 점이 전국의 치료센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바우처 사용이 가능한 센터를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카테고리별로 언어치료, 인지치료, 감각통합치료, 그리고 사회성 치료 등이 잘 분류되어 있어서 집에서 가까운 치료센터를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그 밖에 병원, 복지관 위치도 바로 알 수 있어요. 또 아이가 진단을 받은 경우에 장애통합 어린이집, 특수학급 유치원, 그리고 특수학교까지 미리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런 교육기관에 대한 정보도 지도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처음 발달검사를 접하게 될 부모들이 여러 검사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매거진 형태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제가 키블에서 가장 좋았던 점이 지역별 체험 프로그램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복지관 같은 공공기관에서 무상으로 또는 저렴하게 제공하는 체험 프로그램을 일일이 해당 복지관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하지 않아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추후에는 민간기관에서 제공하는 승마체험, 숲체험, 동물체험, 쿠킹, 미술, 체육 클래스, 그리고 자조 교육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정보도 제공한다고 해요. 최근 키블이 사회적 기업진흥원이 주관하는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더 큰 비전을 가지고 성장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앞으로 발달지연, 발달장애 아이들에게 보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바로 부모님들의 관심이 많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도 키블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여러 메뉴들을 살펴보면서 실제로 많은 아이디어를 공유했는데요. 여러분도 키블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좋은 의견이 있으면 1대1 문의를 통해 남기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서비스가 나온 게 너무 반갑더라고요. 실제로 부모님들이 많은 치료비를 부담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좋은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는 환경이 이렇게 계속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